혹시 이런 경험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좌절했던 순간들 말입니다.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부었지만 오히려 상황이 더 나빠지거나 벽에 부딪힌 것처럼 느껴졌던 적은 없으신가요? 왜 어떤 사람들은 적은 노력으로도 쉽게 성과를 내는 것처럼 보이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같은 목표를 위해 몇 배의 노력을 들여야 할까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성공의 공식은 외부적인 행동과 성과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더 많이 일하고, 더 많은 사람을 만나고, 더 적극적으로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성공의 열쇠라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접근 방식이 항상 효과적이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중요한 요소는 바로 우리의 내면 상태입니다. 외적인 행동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진정한 변화와 성과는 보이지 않는 내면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각, 감정, 믿음은 단순히 내부적인 경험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과 행동을 결정하며 결국 우리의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 두 사람이 같은 문제를 마주했을 때 한 사람은 그것을 기회로 보고 창의적으로 해결하려고 하지만 다른 사람은 그것을 위협으로 느끼고 스트레스에 압도될 수 있습니다. 같은 외적 상황에서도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은 바로 이 내면의 차이 때문입니다. 내면의 상태가 우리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려면 먼저 우리의 무의식적인 믿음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장 과정에서 다양한 경험을 통해 세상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결론을 내리고 그 결론에 따라 자신을 보호하거나 인정받기 위한 믿음을 형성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믿음이 현재 우리의 삶에서 장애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은 종종 간과됩니다. 나는 충분히 훌륭하지 않다 거나 성공하려면 고생해야 한다 는 식의 믿음은 우리를 제한하고 기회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의식적인 믿음을 바꾸기 위해서는 먼저 그것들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삶에서 반복되는 패턴이나 특정 상황에서 느껴지는 두려움이나 의심 같은 감정들을 관찰해보세요. 이러한 감정들은 무의식적인 프로그램이 작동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에게 자주 하는 말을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나는 항상 실패해 라거나 나는 능력이 부족해 라는 식의 독백은 무의식적인 믿음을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이러한 믿음을 바꾸기 위한 실질적인 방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관찰하며 그것들과 동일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는 능력이 부족하다 라는 생각이 떠오를 때 그것을 사실로 받아들이기보다는 단순히 하나의 생각으로 바라보세요. 이렇게 하면 그 생각이 당신에게 미치는 영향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명상이나 깊은 호흡 같은 방법을 통해 내면의 고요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이 공간은 당신이 새로운 생각과 감정을 선택할 수 있는 여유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기존에는 나는 실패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떠올랐다면 이제는 나는 충분히 준비되어 있다 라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초점을 옮길 수 있습니다. 감사의 실천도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감사해야 할 항목을 나열하는 것을 넘어 진심으로 감사함을 느껴보세요. 감사는 우리의 에너지 상태를 즉시 변화시키며 긍정적인 경험들을 끌어당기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매일 아침 감사한 세 가지를 떠올리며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또 다른 중요한 실천은 창조적 시각화입니다. 원하는 결과를 생생하게 상상하며 그 감정을 느껴보세요. 예를 들어 특정 목표를 달성했을 때 느낄 기쁨이나 만족감을 지금 이 순간에 체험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공상이 아니라 신경학적으로 당신의 뇌와 몸에 실제 변화를 일으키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외부 세계와의 관계에서 자신의 정신적 공간을 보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부정적인 뉴스나 비판적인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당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환경과 정보를 선택하세요. 물리적 공간 역시 정돈되고 편안하게 유지하면 내면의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결국 진정한 변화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자신의 내면 세계를 정렬하고 새로운 믿음과 에너지로 채울 때 외부 현실도 자연스럽게 변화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꾸준함과 인내로 이러한 과정을 실천한다면 지금까지 닫혀있던 문들이 열리고 새로운 기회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내면의 변화를 통해 외부 현실을 바꾼다는 개념은 단순히 이상적인 철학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점점 더 많은 뒷받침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을 해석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게 만드는 중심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뇌는 실제로 일어난 일과 상상 속에서 일어난 일을 명확히 구분하지 못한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이 점이 바로 우리가 내면의 변화를 통해 외부 현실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특정 목표를 달성했을 때 느낄 감정을 반복적으로 상상하고 체험하면 뇌는 그것을 이미 현실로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이는 단순히 기분 좋은 상상을 넘어 당신의 신경회로를 재구성하는 데 영향을 미칩니다. 뇌는 새로운 경험에 적응하기 위해 기존의 신경 연결을 끊고 새로운 연결을 형성하는데 이를 신경가소성이라고 합니다. 즉, 당신이 반복적으로 어떤 생각이나 감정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뇌는 그것에 맞게 재구조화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단순히 생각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와 함께 감정도 변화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감정에 반응하며 감정은 우리가 행동하는 방식을 결정짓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성공할 것이다 라고 반복해서 생각해도 마음 깊은 곳에서 여전히 두려움이나 의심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느낀다면 그 생각은 효과를 발휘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우리는 생각과 감정을 동시에 변화시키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요소는 현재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과거 경험이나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인해 현재에 집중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현재 순간에 온전히 머물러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창조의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연습은 명상이나 마음챙김 같은 방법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루 중 몇 분이라도 조용히 앉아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보세요. 주변의 소리나 몸의 감각, 호흡에 주의를 기울이며 현재와 연결되는 연습을 해보는 것입니다. 또한 내면의 변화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루틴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긍정적인 생각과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고 잠들기 전에는 오늘 하루 동안 있었던 좋은 일들을 떠올리며 마무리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이러한 작은 루틴들이 쌓이면 내면의 변화가 더 쉽게 자리잡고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즉각적으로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좌절하거나 포기하기보다는 자신에게 시간을 주고 과정 자체를 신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면의 변화는 마치 씨앗을 심고 물을 주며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변화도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땅속에서 자라난 뿌리가 결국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게 됩니다. 또한 내면의 변화를 통해 외부 현실이 바뀌기 시작하면 그 과정에서 새로운 도전이나 장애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당신이 성장하고 있다는 신호일 뿐만 아니라 이전의 믿음과 패턴에서 벗어나 새로운 길로 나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런 순간에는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며 성장통의 일부로 받아들이세요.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러한 변화를 혼자서만 이루려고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자신의 목표와 비전을 공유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눌 수 있는 공동체를 찾거나 만들어 보세요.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고 함께할 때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결국 삶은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외부 환경이나 상황이 우리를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대응하느냐가 우리의 현실을 만듭니다. 내면의 변화를 통해 외부 세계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작은 실천들을 시작해보세요. 당신이 상상했던 그 이상의 삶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내면의 변화를 통해 외부 현실을 바꾸는 과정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이나 목표 달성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는 삶 전반에 걸쳐 더 큰 의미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의 내면을 변화시키고 성장할 때 그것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치 물결이 퍼져나가듯 우리의 에너지와 태도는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되고 그들의 삶에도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들처럼 우리와 밀접하게 연결된 사람들에게는 우리의 변화가 더욱 강력하게 전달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더 긍정적이고 감사하는 태도로 삶을 대하기 시작하면 주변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그 에너지를 느끼고 비슷한 태도를 가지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는 단순히 말로 설득하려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방식입니다. 우리가 직접 변화를 보여줄 때 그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내면의 변화를 통해 우리는 더 넓은 사회적, 환경적 문제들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할 때 외부적인 행동에만 초점을 맞추곤 합니다. 물론 행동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내면의 변화와 결합될 때 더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환경 보호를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 단순히 행동으로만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자연과의 연결감을 깊이 느끼고 그 감정을 바탕으로 행동한다면 그 메시지는 더 진정성 있게 전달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 각자가 가진 고유한 역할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같은 방식으로 기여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고 또 다른 사람은 따뜻한 말 한마디로 누군가의 삶에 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자신만의 방식으로 내면의 변화를 외부 세계로 확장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는 궁극적으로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내면의 변화는 단순히 더 나은 결과를 얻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우리 자신과 삶에 대한 더 큰 깨달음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설 뿐만 아니라 자신 안에 이미 존재하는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목표를 달성하고 성공을 이루는 것을 넘어 진정으로 충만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우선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루 중 몇 분이라도 시간을 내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관찰하고 그것들이 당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차리세요. 그리고 그 생각과 감정을 조금씩 바꿔보려는 노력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그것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대체하거나 감사할 만한 일을 떠올리는 연습을 해보는 것입니다. 또한 새로운 경험에 자신을 열어두세요. 우리의 무의식적인 믿음은 종종 익숙한 것에 머물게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익숙함에서 벗어나 새로운 것을 시도할 때 일어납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새로운 환경에 자신을 노출시키는 것은 당신의 내면 세계를 확장시키고 성장시킬 수 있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입니다. 변화는 즉각적으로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고 때로는 좌절하거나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조차도 성장의 일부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자신에게 시간을 주고 과정을 신뢰하세요. 마치 씨앗이 자라기 위해 햇빛과 물과 시간이 필요한 것처럼 당신의 내면 세계도 그렇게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변화해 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이 이미 충분히 가치 있고 완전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내면의 변화를 통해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것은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당신 안에 이미 있는 가능성을 더 많이 발견하고 표현하기 위함입니다. 당신은 이미 그 자체로 충분하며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삶은 끊임없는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선택하는 방향에 따라 현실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라도 작은 선택 하나하나를 통해 내면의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그것이 결국 당신의 삶뿐만 아니라 주변 세계에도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